안양예술공원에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옛것과 현대가 같이 교묘하게 아주 예술적으로 공유가 된 장소라고 생각이 들어요. 안양예술공원에 옛날 유적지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그런 관광차로 오셔가지고 유적지에 대해서 설명도 많이 듣고 가시고, 김중업 박물관 같은 경우는 한국의 가우디라고 할 정도로 김중업 그분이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작품을 보러 오신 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 반면에 유원지 안양예술공원이 깨끗하게 정립이 되면서 카페 거리로도 엄청 이쁘게 자리를 잡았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밤에 오시면 안에 분수광장도 있거든요. 밤에 야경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주위에 이쁜 전경도 보시면서 차 한 잔도 마실 수가 있고, 또 한여름밤에 쏟아져 내리는 분수가 또 아주 운치와 멋스러움을 같이 이렇게 다 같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 소중하고 이쁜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안양유원지, 즉 요즘에 바뀐 안양예술공원을 저는 강추합니다. 물소리 들으시죠? 이 물소리를 올해 많이 온 비로 인해서 밤에 오시면 그 소리만 듣고 있어도 잠이 솔솔솔 올 정도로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피곤하고 지치신 현대인들 힐링하러 안양예술공원으로 찾아주십시오. 추천합니다.
여기는 안양예술공원 초입에 있는 40년 전통의 허서방 추어탕 메기매운탕 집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사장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식당에 와보니까요, 층고도 높고 아주 시원시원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식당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장님 여기 그 식당을 언제부터 운영하셨어요?
예, 부모님한테 대물림 받아서 안양예술공원에서 저희가 운영한 지는 올해로 딱 16년째 됐어요.
네. 그러시구나.
예.
여기는 주로 어떤 손님들이 오세요?
조금 변화가 있어요. 맨 처음에 16년 전 초반기 때는 이제 저희 메뉴가 이렇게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그런 메뉴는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이 이렇게 드시러 오셨는데, 요즘에는 안양예술공원이 이제 카페도 많이 생기고 이러면서 젊은 분들도 많이 유입이 됐어요.
네네. 네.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젊은 친구들도 커플끼리 와서 이렇게 드시기도 하고 많이 그렇게 변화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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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식당가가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사장님은 어떠세요?
예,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도 뭐 이제 잘 참고 이기자라는 생각으로 좀 이렇게 강한 멘탈 갖고 이제 버티고 있는데, 저희가 제일 여기 운영하면서 힘든 거는 5인 이상 금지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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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니까 여기 안양 유원지는 관악산 끝자락에 있는 그런 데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등산객들이 많이 오시게 돼 있는데 그 단체 손님들을 저희가 받을 수가 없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게 엄청난 매출 <laughs> 하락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네.
예.
아, 네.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런 애로사항이 많군요.
예. 예.
아, 저도 여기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술공원에 산책하다가 이렇게 지나가 본 경험이 있었는데 항상 보면은 아주 시끌벅적 하더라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손님들도 많고, 그리고 입소문이 보니까 제가 오기 전에 살짝 이게 주변에 한번 입소문을 제가 여쭤봤는데, 아, 너무 음식도 맛있고, 그 다음에 너무너무 친절하시다고 그렇게 소문이 아주 자자하시더라고요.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예, 저희 약간 자랑을 하자면 저희가 안양시에서 2009년에 처음으로 요리 경영대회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1회 저희가 참석해서 참게 메기 매운탕으로 대상을 예, 받았습니다.
아, 네. 네네. 아, 그러셨구나.
그때부터 저희가 좀 더 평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역시, 아, 대상을 받으신 것만큼 또 평도 좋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입소문도 좋아서, 그래서 손님들이 항상 이렇게 많으신 것 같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예.
이곳 메뉴판을 보니 허서방에는 다양한 음식이 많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잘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사장님께서 추천하실 음식이 있다면 추천 바랍니다.
아, 그러면 2009년도 요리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참게 메기 매운탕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손님들도 그 음식을 참게 메기 매운탕을 가장 선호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도 역시 참게 메기 매운탕을 추천하겠습니다.
네, 사장님께서 자신 있는 음식으로 참깨 메기매운탕을 추천하셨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시겠습니다.
네.
다양한 그 요리 중에서 이제 그 메기 매운탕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상을 차렸었는데요.
네.
그 메기 매운탕 그 재료 같은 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소개를 좀 해 주십시오.
아, 저는 저희 메기 매운탕은 첫 번째가 메기가 생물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기 일산 쪽에 저희 직영 양식장이 있거든요.
아, 네.
거기서 자연산은 아닙니다. <laughs> 근데 깨끗한 물에 좋은 사료로 해서 키운 메기를 저희가 가게에 있는 수족관으로 공수해 와서 손님한테 나갈 때마다 바로바로 손질해서 매운탕에 나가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노란 알이 있는 게 뚜껑이 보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 이게 참게라는 거예요.
네.
근데 참게는 사계절 내내 알이 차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딱 알찰 그 시기에 딱 급냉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보시면 새우가 약간 굵어요.
네.
이런 거는 작은 새우가 아닌 징거미라는 새우인데 이게 굉장히 새우 중에서는 국물 맛을 제일 좋게 하는 그런 새우인데 예전에 이게 너무 맛이 좋고 양이 적다 보니까 국내에서 다 사용을 못하고 해외로 많이 수출이 됐던 재료거든요.
아, 네. 아,
근데 요즘에는 저희까지 다 이렇게 박산까지 올 수 있어서 참 좋은 재료입니다.
아, 네. 음.
예.
아, 네. 지금 제가 보니까는, 아, 재료들이 정말 싱싱하고요.
예. 예.
일단은, 참게, 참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야채들도요.
참게, 예, 참게. 예.
그럼 야채는 또 어디서 공수해 오시나요?
아, 야채는 <laughs> 저희 단골 시장에서.
네. <laughs> 네.
근데 여기서 제일 자랑하고 싶은 게 또 있어요.
아, 네.
요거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손수제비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기존의 매운탕 같은 데 보면 그 공장에서 찍어내는 고무 같은 그런 수제비가 있어요.
와. 네네.
근데 그거는 정말 씹기도 진짜 고무 씹는 것처럼 질겅거려서 되게 맛도 없고 그러거든요.
네네. 맞아요. 어. 네네. 네네.
근데 저희는 손으로 한 1,000번 정도는 반죽을 해요.
네. 아, 1,000번.
그거를 적정 온도에 하루 숙성을 시켜서 나오는 요 아이들이에요.
네. 숙성을 하고.
이거를 저희가 손수제비로 일일이 다 탕에 넣어서 이렇게 손님들한테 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네. 네. 아, 네.
그리고 이 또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메기 매운탕에, 그러니까 민물이 들어간 매운탕에는 이 수제비가 들어간 이유가 있어요.
네.
이게 민물에는 특유의 잡내가 있거든요.
아,
그 잡내를 잡아주는 게 이 수제비예요.
아, 네. 잡내를 잡아주는군.
예, 그래서 손님들은 처음에 수제비 많이 넣으면 아, 국물 텁텁하다고 싫어하시는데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잡내가 없어져요.
아, 그렇군요. 아, 네네. 아, 네.
물론 과하면 안 좋아요. 과하면 텁텁해지는데 한 요 양의 2개 정도 딱 들어가면 국물도 더 맛있어집니다.
네네. 아, 네. 네, 지금 보글보글, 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금 국물이 끓고 있는데요. 아, 너무 보기에도요, 너무 맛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침이 꼴꼴꼴꼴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16년 운영을 하다 보니까 다른 거 몰라도 수제비 하나는 아주 얇게 잘 띄거든요.
네. 네. 아, 그럼, 네.
제가 직접 띄어서 드시게끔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아, 네. 사장님께서 수제비를 지금 빚고 계세요.
이게 숙성이 안 되면 이렇게 잘 늘어나지도 않고 쫄깃쫄깃하지도 않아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손님들이 오시면 반죽이 너무 잘 됐다 얘기를 하시는데 물론 이제 반죽도 잘 되겠지만 꼭 냉장고에서 숙성을 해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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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가정집에서도 어머니들 이렇게 비 오는 날 애호박 하나 딱딱딱 쓸어놓고 수제비 끓여주실 때 있잖아요.
네네.
그때도 한 적어도 두세 시간 정도는 미리 반죽하신 다음에 숙성하신 다음에 수제비를 끓이시는 게 훨씬 더 탄력 있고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네네. 음, 네. 아, 네, 보기에도요, 아주 쫄깃쫄깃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되게 먹음직스럽게 지금 사장님께서 수제비를 빚고 계세요. 아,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정말 수제비가, 그쵸?
맞아요. 아주 딱입니다.
너무너무 운치 있게 아주 무엇보다도 수제비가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상하게 비 오는 날은 더 이런 밀가루 음식이 더 생각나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자, 그럼 한번 메기를 한번 떠서요. 살이 통통한 메기를 한번 떠서 이제 먹기 전에 사장님, 이 메기는 어떤 효능이 있나요?
네, 예. 효능. 아, 예. 예전에 동의보감에 소갈증이라고, 즉 요즘 현대병으로 따져보면 그 당뇨병이라고, 예, 예.
네. 헉! 네. 당뇨. 아, 네네네.
그 당뇨병이 아주 그 최고가 메기였다고 합니다.
아, 아, 네.
그래서 그 당뇨하면 붓기도 생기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그 당뇨도 잡아주고 다이어트도 효과를 주는 메기를 많이 선호하고, 예, 그래서 젊은 분들이 그래서 더 많이 오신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아, 요즘 현대인들이 성인병 때문에 많이 힘드시다고 하는데, 아, 메기의 효능, 당뇨에 좋은.
예. 예, 당뇨에 엄청 좋습니다.
자, 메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국물도 한번 뜨고요. 헉, 정말 살이요, 통통해요. 살이 예전에 먹어본 메기보다 살도 통통하고요. 보기에도 너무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살이
너무너무요. 살도 통통하고, 그다음에 너무 식감이 너무너무 쫄깃쫄깃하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부드럽죠?
네.
그 원인은 생물이라서 그래요.
아, 생물이라 그렇군요.
냉동이면 이 부드러운 맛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정말 부드럽고요. 그다음에 국물도 다시 한번. 국물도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허서방 추어탕 메기매운탕 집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좀 전에 이제 그 내부에서 메기 매운탕 맛도 보고 했습니다. 아주 그 뭐 요리 솜씨도 좋으시고 많은 손님들이 찾을 것 같네요.
네.
예, 근데 이제 사장님께서 그동안에 그 꽤 오랜 40년 이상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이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뭐 내부적인 맛은 뭐 누가 봐도 알아줄 것입니다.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등으로 해서 이제 손님이 많이 끊기고 있을 것이고, 예, 또 가게 자체도 또 주변 뭐 공사 보니까 옆에 막 하고 있고 이래서 어려움이 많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어때 사장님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어렵습니다. <laughs> 결론은 어려운데 우선 지금 현실적으로 딱 느껴지는 게 딱 두 가지가 제일 크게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안양예술공원이 관악산하고 연결된 거의 끝자락에 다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운영을 하고 계시는 상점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여기가 안양예술공원이다 보니까 평일보다는 주말 장사가 일주일 매출을 다 자부한다고 생각하셔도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가게뿐만 아니라 모든 가게들이 주말에 아마 단체 손님, 그러니까 산행을 하시는 그 동호회 단체 손님을 받지를 못합니다. 왜냐면 5인 이상 집합금지가 딱 형성이 되면서 또 이제 월요일부터는 6시 이후, 이전엔 4명, 6시 이후로는 2분이라 하셨잖아요. 그 매출은 아예 손님을 받지 말라는 말하고 똑같고 단체는 생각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그 단체 손님을 받지를 못하니까 어쩌면 평일보다도 못한 매출이 나와서 매출은 진짜 까마득하게 생각도 하기 싫을 만큼 그런 매출이 나와서 너무 힘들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들어오실 때 보셨겠지만 GS건설에서 대규모 아파트를 지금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안양 유원지를 들어오는 그 길이 편도 1차라서 길이 굉장히 좁습니다. 근데 그걸 공사한다는 거로 인해서 도로도 좁혀놓고 또 그 공사하는 그 차량이 엄청 크잖아요. 그 차들이 한번 막히면 차가 진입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또 올해 같은 경우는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해마다 7월 말이나 8월 초에 오셨던 휴가철 사람들이 지금 6월 달부터 오셔가지고 주말 같은 경우는 휴가철 때처럼 차가 밀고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거 대형 공사 차량이나 이런 것 때문에 진입이 되게 힘들고 사거리부터 저희 가게까지 들어오는 그 길이 한 300m 조금 넘게 돼서 걷게 되면 1, 2분이고 차로 오면 1분 안에도 이렇게 오실 수 있는 그 거리인데, 좁아진 도로 때문에 1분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이 1시간에 저희 가게 오신다 합니다. 그러니까 식사만 하러 오시는 그런 손님은 감히 생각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거를 주말에라도 건설하시는 그쪽에서 담당자분이 나오셔서 사거리에서 차량 통제만 조금 해주셔도 들어오는 그 길이 좀 원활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런 도움은 전혀 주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그러면 공사 현장에서 이렇게 주말에 차량들이 많이 밀리더라도 지금 아무 신경도 안 쓴다는 거예요?
예. 예, 전혀 없습니다.
안양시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안양시에서도 아마 7월 중순이나 8월 초에 그때 휴가철, 행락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지구대에서 좀 나와주시던지 아니면 그 모범 택시, 모범 경찰 이런 분들이 나오셔서 공사 차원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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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 차원에서 해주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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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시에서보다는 이제 안양 그 지구대라든지 그 자발적인 뭐 모범 택시 이런 쪽에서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도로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한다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제 가장 이제 힘든 것이 이제 주차, 교통 이런 문제들.
예, 예.
근데 언뜻 듣기로는 뭐 매출이 뭐 월 한 3, 4천 적자를 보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요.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우리 사장님은?
작년 12월 달에는 연말 모임을 전혀 받지 못했죠. 그래서 딱 12월 한 달만 해도 저희 매출이 거의 4천만 원 마이너스였어요. 이거는 예, 12월 달 한 달에.
12월 한 달에?
그거는 뭐 가져가는 건 생각도 못하고 그냥 마이너스였어요, 마이너스.
그렇게 되면 지금도 계속 그런 상황이 유지되고 있다는 상황 아닙니까, 현실이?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앞으로 지금 뭐 변이 바이러스, 뭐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더더욱 또 이제 4단계까지 격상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손님은 더 늘어날 기미는 안 보이고, 그래서 지금 저 사업주로 운영에 대한 상당히 그 고민이 좀 쌓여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가 최근에 올해 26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 가게를 접어야 하나? 그 고민을 무섭게 잠을 못 잘 정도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돈은 꽃카페 먹듯이 모아놓은 돈 지금 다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가게가 평수가 좀 있는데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그냥 평일에 한 번씩 나와서 일을 하시겠다 합니다.
자발적으로.
예, 자발적으로. 그냥 직원들도 나왔는데 일이 없으면 시간도 안 가고 저희 보기가 되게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소상공인이 살아야 거기에 대한 종업원들부터 여러 사람들이 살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그 힘들어지고 하는 것을 이제 저 종업원들도 알다 보니 저 자율적으로 이제 그렇게 한다.
그죠, 같이 살죠. 예, 자발적으로 나눠.
가장 이제 뭐 중요한 것은 이 사업을, 이 장사를 계속 해야 될 것인가, 뭐 전통까지는 뭐 고사하고라도 지금 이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심각한 고민까지 와 있네, 그죠?
예,
뭐 여튼 지금 중요한 것은 이 코로나 위기를 이제 전 국민이 지혜롭게 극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이고, 또 현실적으로 보면은 이 손님도 지금 줄어들고 있는 판에 또 도로 공사 문제, 뭐 주차 문제 이런 것들이 결부되다 보니까 그게 또 해서 한 이중고를 지금 겪고 있다 이 말씀이죠.
예. 예, 맞아요. 맞습니다.
예, 이 세상이 뭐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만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잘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는 그 뭐 응원의 메시지밖에 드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시고 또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예, 또 코로나 끝나고 나면은 이쪽 그 안양예술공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찾게 되고 또 코로나 때문에 입었던 피해들을 또 회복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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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습니다.
예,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